안녕하세요 이육사입니다 어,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집구석 상담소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희 집에 초대 손님을 모셔가지고 뭐 이런저런 고민상담 같은 걸 해드리는 걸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손님을 모셨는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양씨우입니다 예, 양시우라고 이게 예전부터 되게 좀안지 오래된 동생인데 동생이 요즘에 근황을 좀 얘기해 줘예 쿠팡을 어. 다니다가 탈퇴했고요 아, 탈퇴하고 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준비 중이죠 무슨 공부? 공인중개사, 음. 법무사, 음. 주택관리사음세 개랑 동시에 볼라 했는데 음. 접수 기간 다 놓쳤어요 아, 접수 기간을 놓쳤다? 예, 법무사가 4월인가 5월에 오. 접수했고 그거 다몇 개월마다 한면 계속 시험 이 있지 않아? 1년에 한 번이죠 1년에 한 번? 예 오. 5월 초였나? 6월에? 접수 기한이 있었는데 어 6월에 까먹어가지고 어. 남은 게 이제 공인 중개사 어. 접수는 한참 남았죠 8월 아, 한참 남았어 그리고 시험 시험이 10월 그런데 어. 음. 그런 공인 중개사나 그런 게 집에서 혼자 공부한다고 좀 이렇게 되는 그거야? 뭐 학원 같은데 다니고 그런 건 필요 없나? 어 당연한 얘기지만 학원 어. 다니면 어. 어. 쉽죠 아무래도 아좀더 쉽게 하면은, 쉽게 예. 공부를 할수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중년들의 수능이라 어. 그래가지고 이 중년이야? 아진 중년이지 청, 청년? <laughs> 소년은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나는 싶어? 공무원 시험 되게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혼자 집에서 또 공부한다니까 나름 어. 10대 1 정도 경쟁률이니까 어. 반에서 한 4등까지만 하면 되지 않나 근데 지금 한 2주 정도 보름 정도 이제 공부한 건가? 회사이 보름 됐지. 아, 보름 됐죠. 어. 그리고 공부 한 일주일 하다가 음. 저번 주는 안 하고 있습니다. 톤 조금씩 올리자. 올려요? 어, 톤을 한 톤씩만 딱 올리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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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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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안 올라가는데 밤이라서. <웃음> <웃음> 톤만 딱 올리자. 어 쿠팡 퇴사한지 2주, 2주 됐잖아. 됐잠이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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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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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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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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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케이오 절반은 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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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퇴사하자마자 공부를 어. 시작했고 어. 일주일 하다가 어. 아 이제 작심삼 일주라고 어. 아 이제 지쳐가지고 저번 주 쉬고 있죠. 어. 근데 퇴사하면은 좀 놀고 싶지 않아? 근데 바로 공부를 시작했네? 어놀 음. 사람도 없고, 집도 덥고 어. <laughs> 어, 놀 때도 없고 어. 너무 덥고 어. 아, 시원하잖아. 음. 집에서는 시원하죠. 어. 밖에 나가면 덥고 힘들고 어. 고생이고 돈 나가고. 그치 그치. 음. 땀 나고. 음 그래서 한뭐 일주일 공부하고 일주일 놀고. 어 사실 마음으로는 어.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 음. 보름째 음. 음. 2 주차 2 주차부터는 예안 음. 네, 하고 있습니다. 음. 유, 유튜브 보고 있죠. 아 유튜브 이육사. 이육사 이육사 유튜브 <laughs> 네, 꼭 챙겨봐야지. 잘때 보고 있죠. 어. <laughs> 잠자 때 틀어놓으면 나 아, 꿀이지. 수면제. 그, 쿠팡은 왜 퇴사한 거야? 제가 천안에 이사한 게 음. 지금 천안 살지. 예 네. 네. 쿠팡 쿠팡 천안 캠퍼스가 있는데 음. 거기서 제일 가까운 집을 구했어요 음 천안 캠퍼스에서 제일 네. 가까운 걸어도 될 만큼 음. 근데 이번 올 3월 말에 이사를 했거든요 아, 아산으로 그 캠퍼스가? 예. 네. 아. 캠프가 이사해가지고 어. 아산으로 어차 어, 타고 다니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만뒀죠 음. 아또글로 이사를 가면 되잖아 네? 그 캠퍼스 이사하면 너도 이사가면 되잖아 지금 사는 데도 쿠팡 때문에 이사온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러면 이사가면 거기 따라 가면 되잖아. 사실은 또 갈까도 했었는데, 음. 아씨 또 근처에 또 이상하기도 귀찮고, 음... 또 이만큼 가까운 거리도 없더라고요 아산 쪽은. 음. 어쨌든 거기도 차를 타고 다녀야 된다. 아산이면 더 밑인가? 음, 더 서쪽으로. 천안에서 아 천안에서 서쪽으로 네, 가면 네. 아산이야? 네, 근처 바로. 아... 옆 동네. 아, 옆 동네? 야 예. 응. 그렇구만. 쿠팡에는 지금 한 1년 정도 일한 건가? 1년, 한 2개월 아, 했죠. 1년 2개월? 예. 네. 뭐, 재밌는 에피소드 그런 거 없어? 재밌는 거는. 어. 뭐, 딱히? <laughs> 뭐, 딱히 없어. 재밌는 거? 거기, 쿠팡에서 쿠팡 그 1톤 트럭 그거 몰고 이제 배송 그거 한 거지. 아, 그죠. 아. 쿠팡맨. 쿠팡맨. 요즘엔 쿠팡 친구. 쿠팡 친구? 응, 어, 어. 쿠팡 프랜. 아, 쿠팡맨에서 쿠팡 친구로 바뀌었어? 응, 바뀌었죠. 마이 프렌도 아, 아 그, 그 이름이 바뀌었구나. 응. 그거 하다가 갑자기 때려쳐서 공무원 시험 보는 게 대생통맞은데? 근데 어차피 제가 원래 어. 이거를 어. 오래 나는 하러... 차라리 뭐 장사 같은 거뭐할줄 알았는데 만약 뭐 이거 때려치고 와면. <laughs> 네가 장사도 했었잖아. 하고 싶은데 어. 아, 이 자본이 없어서. 아, 자본이 없어서. 공무원이면은 그니까 만약에 시험이 붙어도 그 직장인처럼 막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공무원이 아니고 네. 어차피 그것도 사업자 개념이죠. 공인중개사는. 아, 공인중개사는? 예, 네, 예. 네. 어차피 고시 공부가 아니고. 음. 아, 그러면은 그걸 따고? 부동산. 뭐 이제 취업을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취업 해야죠 일단 야 아, 일단 될까. 취업하고. 예, 네, 예. 네. 배워야죠. 그래서 이제 일좀 배우다가 이제 부동산 업자고 이제. 아, 그죠. 어. 나중에 이제 뭐 좋은 땅이나 뭐 그런 거 있으면 연락하면 돼? <laughs> 땅은 감평서 가는 거고. 어, 저는 빌라나 아파트 매매 해야죠. 아, 빌라나 아파트 상가 뭐 그런 거? 응 음, 매매 해야죠. 아 내가 요즘에 그 경기도나 이쪽에 네, 약간 폐 창고 같은 거 얻어서 좀 그걸 좀스튜디오 꾸면서 만들고 싶거든. 어, 좋죠 좋죠. 어. 경기도에? 어 경기도. 경기도에 땅이 있어 요 그런 땅이? 아니 다 찾아봐야지. 나, 나... 아니 네가 공인 중에서 한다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 나도 아, 좀 봤는데 어. 아, 어, 다 비싸. 요즘 다 비싸던데. 아, 비싸지. 네. 경기도도 비싸지. 기본 한 70달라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없어. 대신 넓어. 아무것도. 70. 아, 넓어야지. 근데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막 30, 40짜리 있었는데 어. 이제는 단가가 이제 70. 음. 아그7 지금 네. 뭐 많이 올랐으니까. 어. 아무것도 없어. 농막을 치던가 해야지. 음, 그래서 뭐 이제 공인중개사 공부는 쭉할 거고 이거 뭐 이제 공부하다가 시험 봤는데 이제 계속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음 다시 쿠팡? <laughs> 아 다시 다시 쿠팡? <laughs> 쿠팡 친구? 어. 아딴거 해야죠. 알아 그땐 그때가 생각해봐. 아, 그때 가서 생각하고. 음. 하나 좀 이제 시험이 잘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 뭔가 준비를 해야 되잖아. 음 그런 건 없고요. <laughs> 아 있잖아. 유튜버? 아 그렇지. 아, 유튜버, <laughs> 유튜버, 유튜버예 유튜버. 유튜버도 좀이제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거는 잘안 됐을 때가 아니고. 음. 겸직. 아, 그렇지. 투잡으로 음, 약간 투자, 이제 약간 겸직. 깔아놓고 가는 음. 걸로 이제 유튜브를 지금 생각 중이잖아. 아, 그죠. 유튜브 해야죠. 음. 연금은 유튜버다. 그렇지. 근데 뭐 어떤 유튜브 생각 중이야? 어 한참 유행 지난 한 음. BPT 캠핑 같은 음. ASMR. 아 캠핑 ASMR 음. 근데 요즘에 그런 거 되게 많잖아 채널 아예 많죠 ASMR 캠핑하는 채널 근데 아직 없는 게 있어요 뭐 8시간짜리 어 그것도 본거 같은데 긴 거? 있나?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한 2시간짜리에서도 어. 8시간 없을 텐데 근데 8시간은 어떻게 찍어? 인산철 음. 파워뱅크를 들고 아니 아니 카메라 카메라가 버틸 거 이거 못 찍나? 아, 아, 그죠 한번 잘라 몇번 잘라야죠. 아, 쭉 8시간 찍는 게 아니라 중간에 네. 이렇 컷컷 해서 컷컷 해야죠. 이게 동시 연속 촬영이 한 4시간, 2시간? 음. 아, 그러면 8시간이라고 해서 8시간 풀로 찍는 게 아니라 아, 그죠 당연히 뭐 여기, 여기 해서 2시간 찍고 앵글 어. 바꿔서 뭐 여기 에 2시간 찍고 그냥 붙여 가지고 8시간을 만드나. 일단 카메라가 두대 필요하겠죠. 어. 잘못됐죠. 아니면은 한번 찍어 보고 막 카메라가 뭐 포케로 지금 발열이 심하다 그러면 프레치스로 찍어도 돼요. 아, 4K까지 못 찍을 것 같고. 아, 음. FHD로. UHD? UHD가 4K 아니야? 2K. UHD가 2K야? 응. 아, 아닌가? 4K인데? 울트라. 어? 울트라. FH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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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 HD. 아, 다 4K급이야, 다 걔네들. UHD 뭐. UHD는 2K. 아, u h d 도 4K에요. 포케이는 뭐라 그러지? 포케는 포케이라고 그러죠. 포치디? 어? <laughs> 음... 아무튼. 예. 뭐 아무튼. 아 그러면은 그런 이제 캠핑 쪽으로 이제 촬영을 하려면 어뭐 카메라가 있어야 되잖아. 뭐 카메라 어떤 거 생각하고 있어? 원래는 생각한 게 음. 집에 렌즈가 좀 있으니까 캐논 음. 거. 음. 할라 했는데 음. 아무래도 영상은. 소니 어쩔 수 없이 소니 카메라 뭐 어떤 거 살려고 사고 싶은데 알파 세븐의 어. R 시리즈 알파 세븐 R 시리즈 M R M 그러니까 R? 아, ASMR 어, 소니의 세븐의 R 시리즈는 이제 사진에 이제 초점을 맞춘 카메라고 아 사실 그렇죠 M은 이제 전천후 음. 보급 그냥 딱 기본 모델이고 S가 이제 영상용이잖아 근데 왜 R야? 이 하필 우리는 유튜브를 찍어야 되는데 영상 콘텐츠 찍어야 되는 거잖아. 말을 뭐좀 이렇게 선택한 이유가 있어? 어 일단 뻥뻥 음. 화소는 아니든 그냥 화소가 음. 높고. 음. 음. 별 생각 없습니다 그냥. 아 그냥 없이. 화소가 높아서. 음. 아 화소 높으면 좀 간지딴지 나는. 간지도 어. 그렇지 <laughs> 편집이 편하니까. <laughs> 일단 픽셀이 높으면은. 아니 이거 화소수 높아도 어차피 영상 그거는 정해져 있잖아. 최대 4 K 잖아. 그죠, 그죠, 그죠. 어. 뭐 M4를 사건, R 뭐 R4를 사건. 아 일단 화소가 높으면 프로비 응. 되니 쿠로파게 편하니까 쿨로편집이 음. 근데 사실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M도 상관없어요. M. M도 상관없고. 음. S. 음. S도 뭐 상관없고. 갤럭시만 하면 돼요. 갤럭시만 하면 돼. 아그렇네 근데 좀 장기적으로 막 이렇게 찍고 그런 거 하려면 휴대폰보다는. 카메라가 나올 수도 있겠네 아 그죠 그치? 휴대폰은 어. 내가 계속 찍으면서 놀고 있어야죠 그지 뭐 촬영하면 촬영 딱 시작하면 되게 심심할 거 아니야 핸드폰 못, 그러니까, 만지니까. 못 만지니까 어. 아니면 그냥 촬영용으로 휴대폰 하나 따로 사, 사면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핸드폰을 두 개로? 어그 아, 방법도 있네요 음. 일단 아, M4는 너무 비싸고 음. R4도 비싸고 사려면 음. 음, 중고로 쓰리. M3? M3나 R3? 근데 내 생각에는 그 M3를 살 거면은 차라리 똑딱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컴팩트? 아니 그똑딱이도좀 신형 요즘에 나온 거 있잖아. GV10 뭐 그런 거. 음. 그런 거도 괜찮을 것 같거든. 만약에 M3로 살 거면? 음, 나쁘지 않죠. 어. 근데 그러니까 제일 그냥 딱 추천하는 거는 M4. 딱 M4 사면 그냥 딱딱 맞을 것 같은데. 컴팩터도 근데 충전하면서 차량이 돼요? 아, 그렇지. 오, 요즘, 요즘 세상이 좋아. 아. 세상이 좋아져서 나. 딱추천하는건 M 폰인데 금전적으로 좀 투달리거나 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M3는 너무 옛날 바디고, 아, 너무 그렇구나. 구형이고 그냥 차라리 최신 크롭 바디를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크롭은 근데 어. 혼자 찍기엔 크롭은 별로 솔직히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아니 근데 카메라를 쓰면은 혼자 찍기 불편해 무조건 불편해 어쨌든 불편한데 어. 크롭바디가 혼자 찍기 더 편하지 그건. 아니 이렇게 손으로 들어도 크롭바디가 훨씬 가볍고 쟤는 근데... 무겁잖아 어쨌든 내가 침대.. 아니 침대가 아니지 음. 텐트를 음. 막 요만한 거살게 아니고 음. 요만한 거살 거라가지고 음. 크롭을 찍으면 일단 실내에서못 찍을 거고 텐트 안니까아 찍어 화각이 나와요? 어 광각렌즈 아, 광각라서 어. 렌즈 아, 교환되니까 음. GV10 같은 거는 이는 렌즈 교환식 되니까 광각 렌즈 껴서 찍으면 되지 컴팩트? 어 음. 선택 옵션 없었는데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되네요 그러니까 굳이 카메라 쪽으로 갈 거면 차라리 내 생각에는 크롭 바디가 나을 것 같고 음. 근데 나는 이제 처음 유튜버 이제 시작한다고 하니까 제일 그냥 추천하는 거는 사실 아이폰으로 이제 찍는 거지 아이폰? 어, 아이폰. 차라리 아이폰. 아, 차라리 아이폰? 음. 아, 크롭 크로, 크롭으로 갈 거면 아이폰. 금액이 비슷, 비슷하지 않을까요? 아닌가? 비슷. 아이폰이 탈, 더 비싸나? 비슷, 비슷할 걸. 그러니까. 만약에 뭐 프로로 간다 그러면. 음, 그럴거면 아이폰. 용량도 뭐5일 이상은 해야 될거 아니야. 음. 음. 영상도 많이 찍어야 되니까. 그쵸죠그쵸죠 아마 크롭 사면은 크롭이 좀더비싸거나 비슷, 비슷할 거 같은데. 아닌가 아이폰도 거의 한 200만 원 가까이 되지 않냐? 아이폰 내가 저 프로 맥스를 올리기가거든. 저한 음. 170, 180 정도 같은데. 올리면 올리면 170, 180 정도 되고 음, 1테라 정도 달면 음, 이제 200? 200 초반. 그럼 크롭 바디에 렌즈 뭐 사고 뭐그 거랑 비슷하겠다. 아이폰이랑. 그러니까 어. 아이폰 사면은 뭐가 필요하지? 애플워치 필요하고. 아이폰 사면 아그치 애플워치 또 사면은 애플워치 한50 나가고 라이트는 필요 없나? 라이트도 있어 있어야지 캠핑하는데. 근데 따로 조명 사는 게 아니라 캠핑할 때뭐 무드등 아, 같은 거 하는 걸 활용해서 그냥 쓰면 되지 뭐. 마이크 어. 필요하겠고. 야 근데 네뭐말안 하는 유튜버네. 당연히 말을 안 하니까 어, 어. 이런 막 이런 소리가 더잘 들려야죠. 아그 마이크로 찍겠다고? 아 그죠 그죠. 음. 탁탁탁탁탁탁탁 자연의 소리. 음. 어차피 유튜브 초심자니까. 만약에 중간에 뭐 말아먹어도 아이폰 따로 쓸수 있잖아 아, 카메라는 그쵸. 중간에 말아먹으면 또 이제 처방은 온단 말이야 음, 안 하면 그죠 그죠 나는 그냥 가볍게 일단 시작하는 거 추천하고 나는 처음에 제일 추천하는 건 아이폰인데 굳이 뭐 카메라로 뭔가 좀 하고 싶은 그게 있으면 M4 음. 근데 돈이 없으면 크롭 음. 딱 그렇게 정리가 되, 되는데 아마 근데 아이폰을 만약에 산다 치면은 어. 이제 9월이면 이제 한두달 남았죠. 그렇지. 신제품 나오는데 음. 지금 사야 되는 게 맞나 시기가. 아 근데 지금 당장 살려면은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딱히 어. 지금 급한 건 아닌데. 어. 그러니까 아이폰으로 갈 거면은 좀 기다렸다가 사는 게 낫지. 아니면은 중고로 좀두 단계 아래 거를 사던가. 아이폰 11이나 13, 뭐. 10, 11. 어. 음. 그러면 저렴하게 살수 있잖아. 그리고 만약에 대파라도 뭐 비슷할 거야 가 좀 빨리 시작하고 싶고, 아이폰으로 좀 빨리 시작하고 싶다 그러면, 뭐 11이나 뭐12 이런 거 사가지고, 전 세대 모델 사가지고, 싸게 사서, 그걸 좀 찍다가, 뭐 어, 14로 업그레이드 해도 되고, 음. 잘 되면. 근데 12, 지금 내거 같은 것도 사실 찍을 때 충분하거든. 음. 근데 내게 이전 세대 거잖아. 음. 그러면은, 이전 세대만 아마 그 가격 떨어질 만큼 떨어져 있, 있을 거란 말이야, 중고는. 음. 그럼 그런 거 사서, 그냥 좀 써보고, 써보다가, 뭐 해도 상관없지 급하면, 뭐. 아니면은 나는 뭐 이제 몇달 뒤에 뭐 유튜브 시작해도 상관없다 그러면은 뭐 신제품 사서 해도 돼. 오케이 일단 아이폰, 일단 아이폰으로. 아이폰, 예. 네. 어. 아 이제 뭐 카메라는 그렇게 됐고 이제 음. 캠핑 유튜버 하려면은 또 뭐가 필요하잖아 많이. 어 많이 필요하죠. 음. 지금도 지금 꾸준히 하나둘씩 계속 사고 있는데 음. 텐트도 필요하고 일단 텐트를 못 샀어요. 음. 텐트는 뭐 사고 싶은 거 있어? 요 원래 있던 게 블랙 다이아몬드 아완이 있었는데 음. 일단 그게 지금 없어서 요즘 음. 보니까 또 백패킹용, BPT용으로 이렇게 음. 생긴 음. 관짝처럼 생긴 게 있더라고요. 나는 이, 이렇게 생긴 텐트 있던데 세무락 생긴 거? 세무락 생긴 거? 어, 세무락 생긴 텐트 어떤 거지? TPA 텐트인가? 뭔가 하든 세무락 텐트 몰라? 예, 일반형. 그니까 보통 텐트가 뭐 이렇게 생겼잖아 네 근데 이렇게 원, 원뿔형? 원아 원뿔형, 어, 원뿔형. 아. 뭐 이렇게 세모나게 그런 거좀 부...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쁘잖아 아 이쁘죠 일단 내가 생각하는 게 BPT용으로 되게 가벼운 것들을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최대 음... 2kg 미만 아뭐 원터치 그런 거? 원터치는 아니고 원터치는 아니고? 예. 네. 일단 가벼운 거 그냥 일단 최대한 가벼운 거딱 음, 1인용 1인용 딱? 1, 2인용 텐트 네, 딱 메고 갈수 있을 만큼 음... 총 무게가 이것저것 다 합쳐서 0 k 로 넘지 않게. 아 그러면은 약간 오지 같은데 들어가서 어... 캠핑 어, 들어갈 수 거? 있는데 어. 어, 저는 아마 안 들어갈 것 같고 귀찮아서 아. <laughs> 어, 힘든 걸 싫어하니까. 아니 이거 백패킹 얘기하길래. 백패킹 컨셉이지만 아. 그냥 뭐 노지에서는 뭐안 들어가. 노지에서 네, 그냥 약간 아, 차로 이렇게 근접할 수 있는. 그죠. 편리한 곳 약간. 실제로는 오토 캠핑인데 컨셉만 <웃음> 백패킹 느낌으로. <laughs> 백패킹. 음. 약간 힘들게 막 그런 거를 힘든, 것처럼, 힘든 것처럼 보여주는 것처럼. 것처럼. 음. 데 사실 하고 뭐 오토 캠핑. 아 그죠. 괜찮네. 근처에 다 그냥 돈 내고 들어가 가지고 음. 화장실 쓰고 샤워실 음. 있고. 뭐 기타 뭐 장비 그런 것도 뭐 냄비 버너나 많이 뭐 필요하죠가스뭐 되게 많죠. 하튼 필요한 게 되게 많잖아. 그죠 그죠 되게 많죠. 그거 다 사야 되는 거아니야옛날엔다 있었는데 어, 어 이사를 몇번 하면서 음. 다 팔았죠. 다 버리고 주고 음. 넘기고 음. 어, 잘못했죠. 아, 잘못됐네 네 잘못됐죠 다시 그걸 다시, 다시 사야되니까 어, 그러니까 어, 문제가 어. 좀 있죠 음, 좀 이렇게 좀 최소화해서 사야겠네 그죠 근데 옛날에 몇개좀 가지고 있던 것들도 음, 있고 음. 근데 또 너무 옛날 거다 보니까 음. 몇개좀 녹슬고 음. 썩고 그래가지고 음, 음. 몇 개는 그냥 쓰고 쓸수 있는 건 음. 없는 건또 사야되니까 음. 하루에 한두 개씩 그냥 쇼핑 음. 공부하면서 음. 공부 한 10분 하면서 50분 쇼핑하고 그건 잘못했죠. <laughs> 다시 또 다시 또 이제, 아, 이제 한2 시간 이제 쉬고 아 이제 또 쉬었으니까 공부해야지 한십분 하다가 십분 하다가 아 이제 또5 0분 쇼핑하고 음. 음. 그래서 하루에 한 개씩 두 개씩 사고 있죠. 지금 뭐 최근에 뭐뭐 뭐 샀어? 베개 하나 샀고요. 어. 음, 그리고 에어펌프 하나 샀고 음. 오늘 온 것만 해도 그거고 음. 어제는 밀크박스 사고 음. 아무튼 저 음. 그렇죠, 음. 하나씩 이제 모으고 있구나. 그딱그첫 아, 네. 캠핑을 언제 나가겠다고 딱 정한 그런 건 없어? 지금 비 준비할... 서서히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잖아. 아 그죠 그죠 그죠. 한 8월 중에? 뭐 7월 중에? 어 일단 최대한 더울 때는 피하는 게 좋고요. 음. 8월 말에서 한 9월쯤. 아 날씨 선선하고 편할 때. 예. 네. 고통스러운 건 상당히 싫어하니까. 아고더우면더 모기도 많고. 음 그렇죠. 목에는 안물리는데 어. 일단 더우니까 좀 날씨 좀 선선해지면 가을쯤. 그렇 가을 되기 전에 또 춥기 전에. 추워지면 또안 하니까. 추워져서 힘드니까. 음... 춥기 전에. 그럼 이제 고만 때쯤에 이제 아이폰 출시하니까 딱 사서 가면 되겠 아. 한타우에 완벽하죠. 미리 예판해 가지고 <laughs> 뭐할 얘기 없나?